자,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봐야 되는데, 우리 아까 이제 작년 시험 문제가 이제 뭐였냐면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대사 과정은 이게 시험 문제였어요. 자, 세포질에서 일어나는 반응이다. 포도당이 피루브산으로 분해되는 반응이다. 여러분, 포도당이 피루브산으로 분해되는 반응은 당연히 뭐겠어요? 해당. 그쵸? 이렇게 단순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잘 정말 기본적인 걸 물어보기도 해요. 그다음 우리 아까 이거 했죠. 혐기적 해당 시 포도당 한 분자로부터 생성되는 ATP 수는, 이게 시험 문제예요. 우리 혐기적 해당이다. 그럼 포도당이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젖산까지 분해되는 경우죠. 그럼 그때는 딱 얼마밖에 안 만들어져요? 2ATP. 그렇죠? 그게 바로 시험 문제예요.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걸 물어봅니다. 그 다음에 한번 이것도 나온 적 있어요. 이거 되게 잘 물어봐요. 조효소, 비타민, 요거 잘 나옵니다. 자, 그러면 작년 시험, 아니, 그 예전에 시험 문제 뭐가 나온 적이 있냐면, 해당 과정에서 조효소로서 작용하는 비타민은 이렇게 해서 출제가 됐었어요. 그럼 여러분, 조효소로서 작용하는 비타민, 우리 조효소 나온 적 있나요? 있어요. 우리 어디에서 나왔냐면, 우리 아까 한 것 중에 글리세르알데히드 3인산에서 글리세린산 1,3, 2인산으로 갈 때, 2인산으로 갈 때, 글리세르알데히드 3인산에서 글리세린산 1,3, 2인산으로 갈 적에요. 수소가 요 반응에서 떨어져 나가면서 요 반응이 진행이 되죠. 그러면서 우리 누구한테 붙였어요? NAD에다가 붙여서 누굴 만들어요? NADH. 그러면 이 NAD가 바로 조효소 형태입니다. 그럼 여러분, 해당 과정에 관여하는 조효소 누구예요? NAD. 그쵸? 우리 한 가지 그러면 하나 더 써둘까요? 혹시 모르니까. 해당 과정에 조효소로서 작용하는 애. 그러면 NAD. 근데 그때 시험 문제에서 뭐라고 <laughs> 물어봤냐면, 해당 과정에서 조효소로서 작용하는 비타민은 그랬거든요. 그럼 NAD 어떤 비타민의 조효소 형태냐면요. 바로 니아신입니다. 니아신. 그럼 답은 니아신이었죠. 뭐 니아신. 그러면 여러분, 이건 나왔었지만 여러분, 이건 이렇게 나오면 또 별개예요. 해당 과정에서 필요한 조효소는 이렇게 하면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럼 여러분, 해당 과정에 필요한 조효소 그럼 뭘까요? NAD. 그쵸? 비타민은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조효소도 나올 수 있어요. 저 이번에 그렇게 나왔거든요. 이번에 그러니까 해당은 아니지만 TCA 회로에서 비타민 물어보는 건 나왔는데 그 전에는 예전에 비타민 물어보는 거 나왔는데 작년에는 조효소 물어보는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 같은 거 이렇게 문제는 비슷하지만 어때요? 비타민을 물어볼 수도 있고 조효소를 물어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 과정에 조효소로서 작용하는 비타민은 나왔었잖아요. 그러면 자체 조효소를 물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해당 과정에서 조효소로서 관여하는 거 NAD 이렇게 봐두시면 되죠.
자, 그렇게 하면 뭐 해당 과정 다 끝났는데, 근데 여러분 해당 과정에 거기 7페이지에 7번 하나 있잖아요. 호기적인 해당, 혐기적인 해당. 근데 여러분 이거 벌써 아까 설명드렸던 거죠. 여러분 혐기적인 해당 그러면 포도당이 누구까지 가는 거예요? 네, 젖산까지. 이렇게 갈 적에는 우리가 이 혐기적인 해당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호기적인 해당은요, 포도당이 어디까지 가요? 피루브산으로 간 다음에 이게 미토콘드리아를 들어가서 어딜 돌아요? TCA 회로. 그래서 호기적으로 분해된다 그러면 TCA까지 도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길은 피루브산이 이제 그 해당에 이렇게 갈 수 있는 길은 두 가지 갈래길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우리 그 갈래길 중에 아래쪽으로 가는 TCA 회로를 보면 되는 거죠. 또 원래 이 TCA 회로는요, 당대사는 아닙니다. 당대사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아예 별개로 나와 있는 건데 왜 같이 하느냐? 연결이 되니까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연결된 거 TCA 회로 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TCA 회로 들어갈게요. TCA 회로. 근데 여러분 이 TCA 회로는요, 다른 말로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크렙스 회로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그 크렙스라는 사람이 발견했게 된 크렙스 회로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구연산회로도 많이 들어보셨죠? 구연산회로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크렙스 회로, 그 다음에 구연산회로 다 같은 거예요. 구연산회로, 시트르산회로, 그 다음에 크렙스 회로 다 같은 거죠. 그래서 왜 얘가 구연산회로, 시트르산 회로인지는요, 좀 이따 밝혀질 거예요. 왜 이렇게 부르기도 하느냐? 그 이유가 있어요. 왜 구연산회라고 부르는지. 왜냐하면 TCA 회로에 최초로 만들어지는 물질이, 최초로 합성되는 물질이 구연산이거든요. 그래서 구연산회로 내지는 시트르산회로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갑니다. 일어나는 장소부터 가는 거죠. 우리 아까 얘 어디에서 일어난다 그랬어요? 미토콘드리아. 우리 앞에서 세포 내 소기가 날 때 미토콘드리아가 하는 역할 뭐라고 했냐면 에너지, ATP 생성이라고 했잖아요. TCA 회로를 통해서 ATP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일어나는 장소 미토콘드리아예요. 미토콘드리아. 자, 얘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 호기적 대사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호기적 대사 과정입니다. 근데 우리 지금 얘 탄수화물